네, 안녕하세요. 재영군입니다. 이번 영상은 넥슨에서 출시 예정인 게임이죠. 시노앨리스 한번 미리 해보려고 들어왔습니다. 요 게임은 세로 화면이기 때문에 자막이 없는 거 좀 <laughs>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노 앨리스는 원래 일본 회사죠. 포케라보에서 개발을 하고 일본에서는 스퀘어에닉스가 서비스를 하고 있는 게임이에요. 국내에서는 넥슨이 서비스를 하기로 했죠. 근데 글로벌 버전으로 나오는 거라 아마 넥슨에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동남아, 그다음 중국 제외한 나머지를 넥슨에서 담당을 할 것 같아요. 시노 앨리스는 굉장히 다크한 느낌의 RPG 게임입니다.
こんな死に方はどう？
우리가 알고 있는 동화 속 캐릭터들이 나오는데 기존에 있던 스토리랑은 좀 달라요. 이게 니어 오토마타 제작했던 그 감독이 만든 게임이거든요.
こんな死に方 はどう？
약간 이게 한글 대화를 어떻게 번역할지 모르겠는데 번역들도 굉장히, 아니 번역이네, 대사들이 굉장히 시크해요.
頑張るぞ。
시크해. 막 어차피 너 리세마라 할 거잖아. 막 이런 <laughs> 식의 대화가 있어갖고 좀 그렇습니다.
こんなこともできるよ。
그런 이 포인트를 어떻게 살릴지 모르겠어요. 지금 전투가 나오는데 이게 지금 약간 튜토리얼이거든요.
蜜入りホットミルク。
전투가 나오는데 전투 방식은 기존에 있던 게임들하고 크게 모바일 RPG하고 차이는 없어요. 비슷한데 그냥 뭐 캐릭터라든지 분위기, 그다음에 스토리 이런 게 조금 다른 게임들과 차이가 있죠. 일본 내 성적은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아요. 시노 앨리스가 일본 내에서는 꽤 괜찮았어요.
こんな死に方はどう？
그리고 이 니어 오토마타 감독이 만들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니어 오토마타 콜라보레이션도 있고, 일본 게임들은 보통 콜라보레 많이 하잖아요. 얘는 특이하게 그 무기를 뽑아요. 캐릭터를 뽑는 게 아니라 무기를 뽑습니다.
こんなこともできるよ。
근데 결국 그 무기가 이 캐릭터들의 해금을 풀어줘요. 그러니까 해당 무기가 있어요. 캐릭터마다 자기 전용 무기를 뽑으면 그 캐릭터의 스토리가 해금되는 방식이에요. 어쨌든 캐릭터를 얻는 거랑 뭐 같은 거죠. 저는 뭐 빨간 망토예요. 뭐 일본어라 모르시겠지만 대충 외형을 보시면 알겠지만 빨간 망토예요. 처음에 기본적으로 뭐 빨간 망토, 백설공주 이런 동화 속 캐릭터들을 고를 수 있는데 그 중에 한 거예요. 보시면 앨리스 있죠. 앨리스. 시노 앨리스니까 앨리스가 있고, 스노우화이트 백설공주, 세 번째 신데렐라, 헨젤과 그레텔의 그레텔, 이런 이제 그 동화 속에 등장하는 애들이 나오는데 각 캐릭터마다 스토리가 있거든요. 이렇게 스토리가 있잖아요. 그러다가 이어지기도 하고 그런 건데요. 그러니까 스토리 자체는 좀 개성이 있어요. 굉장히 개성 있는 스토리를 갖고 있습니다. 자, 로그인 보너스.
자, 뽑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얻을 것 좀 얻고 한꺼번에 뽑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이제 뽑기 화면인데 지금은 일본판이기 때문에 일본어로 나오는데 좀 많이 진행된 상태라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10회 소환에 50개. 소환도 되게 특이해. <laughs> 이렇게 내려갖고 인형들이 나와요. 얘네가 이제 중간중간에 뭐 설명해주고 할 때 나오거든요. 근데 되게 특이해요. 뽑기 화면에서 이런 것들이 나와요. 자, 이때 이제 열리는데 하나씩 한번 열어보죠. 무기가 나오죠? 요 무기를 갖고 스킬을 사용할 수 있어요. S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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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스텝. SS rare가 하나 나올 것 같긴 해요. 이 모션이 빵! 바꿔보죠. S, S, S. 마지막 한 번 더. 3스텝에서 나온다고 그랬으니까. 얘도 리세마라가 있어요. 근데 처음에 뽑기 10회를 주거든요. 그 중에 마음에 들면 계속하고 아니면 지웠다 하라 이런 건데, 우리나라에 나오는 게임들은 요새 선별 소환이 있어갖고 아마 선별 소환이 될 것 같아요. 지금 해방 나왔죠. 해금 나왔는데 SS 무기를 얻으면 이 무기를 원래 사용하는 캐릭터가 해금이 돼요. 아무튼 얘는 3스텝에서 얻었죠. 자, 편성 한번 들어가고요. 강화. 아까 얻었던 캐릭터들이죠. 무기를 넣어줄 수 있어요.
사용 가능한 무기, 뭐 사용 불가능한 무기, 뭐 이렇게 해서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자기 전용 무기 넣어주고 뭐 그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SS. 보시면 여기 SS, A, A, S, A, S 이런 거 나오는데, 얘가 이제 사용하는 스킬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한번 넣고서 한번 해볼게요. 얘가 스토리 장면이죠. 자, 스타트.
柔らかな腹渡をケーキに、 温かい血をぶどう酒に。
일단 더빙 자체도 약간 그림체도 그렇지만 더빙도 좀 다크한 느낌이에요.
さあ、お見舞いに 出かけなきゃ。
<laughs> 예, 잔혹동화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호불호가 있을 수는 있어요. 이런 스타일을 선호하는 분들이 계시는 반면에 이런 스타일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요.
茨のトゲを口で開ける。
상성작용도 합니다. 그래서 아까 밑에 제가 편성했던 것들이 무기들이 나오죠. 그거를 쓰면 그 무기를 가지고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 중에 SS 특수효과가 있는 것들도 있고 그래요. 노래도 <laughs> 약간 오르간, 파이프 오르간 소리 그런 게 나죠. 한번 쓰면 쿨 타임 같은 게 있어요. 그다음 무기를 다 썼을 경우에는 SP를 소모해 갖고 다시 채워주죠, 원래대로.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좋은 무기를 파티라고 해야 되나? 편성해서 넣어주시는 게 좋겠죠. 상성이 있기 때문에 상성, 적의 강한 적일 경우에는 상성에 맞춰서 무기 편성도 해주시고, 초반이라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냥 분위기가 어떤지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다른 스토리 한번 해볼까요? 지금 빨간 망토 했으니까 다른 스토리도 한번 해보죠. 누구 한번 해보면 카쿠야 공주, 피노키오, 헨젤과 그레텔, 신데렐라 있는데 피노키오 한번 해보죠.
ピノキオは恐れる。わけのわからない場所にいる自分を。何をしたらいいのかわからない状態を。
자, 새로운 캐릭터 시작할 때는 여기 스토리가 나오는 장면들이 있는데 각자의 스토리가 다 달라요.
ピ ノキオは 恐れる。
그러다가 합쳐지기도 하고 이러는 방식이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스토리를 좋아하는 유저기 때문에 이런 방식을 좋아하긴 합니다. 근데 전투 방식은 기존에 있었던 게임들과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요 점에서는 조금 아쉬움도 있어요. 오토도 있고요. 오토 모드 하면 알아서 공격해요.
すべての剣、破壊の力。
좀 약한 적들은 그냥 오토로 가볍게 넘어가면 되고, 이벤트 진행할 때만 좀 강한 적 상대할 때만 수동으로 하면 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대충 어떤 느낌의 게임인지는 아셨죠? 그리고 이거 진행하다 보면 뭐 다 그렇지만 요일 던전 있고 뭐 스페셜 있고 그렇잖아요. 그런 거랑 마찬가지예요. 거의 비슷해요. 일본식 RPG는 거의 비슷해요. 근데 이제 뭐 조금 조금씩 차이가 있는 거죠.
も うちょっと遊ばせてほしいです。
아, 피노키오 보니까 다른 것도 한번 보고 싶어지네. <laughs> 다른 거 한 번만 더 볼까요? 근데 어차피 제가 이거 한다 그래도 여러분들 이걸 보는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다는 걸 알고 있어요. 예. 그래서 보통 보니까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이 한 1분에서 2분, 그리고 원래 유튜브 자체가 평균 지속 시간이 3분을 넘어가지 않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알고는 있는데, 자, 스노우 화이트 백설공주 한번 해보죠. 처음에 하면 백설공주가 해금되네요. 스토리 진행하면. 그럼 아까 이제 편성하는 데서 백설공주도 들어갈 수 있겠죠.
スノーが 認識する。どこまでも続く黒い闇。赤く染まった雪の中、己が歩むべき道を見る。細切れの小よりを集め、一つに紡いだグリモ。
몇 년 전에 나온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약간 스타일 때문에 그런지 후지다 이런 생각은 안 들어요, 그래픽이.
보시면 같은 빨간 망토인데도 손에 들고 있는 무기가 다르죠. 어떤 걸로 공격하느냐에 따라서 이 무기들이 바뀌는 거예요. 근데 얘가 쓸 수 있는 무기들이 있어요. 보시면. 그리고 어떤 무기를 썼을 때 좀 유리한지 그 밑에 표시가 되거든요. 그런 거 보시면서 상대하면 되는 거예요. 중간에 오토 끌 수도 있고요.
もうちょっと遊ばせてほしいです。
그리고 이거 제가 옛날 기억으로 정확하진 않은데, 이게 지금 위에 보면 CPU가 4개가 있고 내가 지금 유저 캐릭터가 하나 있잖아요. 이거를 다른 유저들과 같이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본 게임은 약간 경쟁보다는 협동에 포커스를 맞춘 게임이 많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우리나라 게임을 따라해갖고 경쟁적인 요소를 좀 많이 넣긴 해요. 보통 뭐 결투장 이런 거 들어가는 건데, 아무래도 경쟁적인 요소를 넣으면 사람들이 서로 강해지려고 하기 때문에 과금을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도 이걸 안 거야. 옛날에는 좀 덜했는데 요즘에는 좀 강해졌어요. 그런 PVP적인 요소들을 넣는 게. 근데 요거는 PVP보다는 협동, 다른 유저들과 함께 좀 적을 물리치는 뭐 레이드 같은 개념이겠죠. 그런 게 좀 더 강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초반 플레이 영상 해봤고요. 시간이 한 15분 정도 되니까 너무 길어졌네요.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혹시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